안녕하세요, 칼라입니다. 이번에는 이로운 사기라는 드라마 1, 2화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로운 사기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티빙앱에서 뭐 볼 게 없나 하다가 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천우희 배우와 김동욱 배우가 나온 드라마인데 천우희 배우 극중 이름이 이로움입니다. 근데 왜 제목이 이로운인지 모르겠어요. 드라마 보면서 내가 잘못 봤나 하고 다시 봤는데 다시 봐도 이로운 사기더라고요. 네. 아마 나중에 이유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드라마 시작이 감옥에서부터 나오는데 이로움이라는 애가 이제 부모를 죽인 살인마입니다. 그래서 15년형을 받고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때 이로움이 부모를 죽이고 방화까지 했다고 해서 난리가 난 거죠. 근데 더 난리였던 게 이 소녀가 예전에 천재소녀로 유명했던 아이인 거예요. 아이큐 180에 천재소녀가 부모를 죽였으니까 이제 더 난리 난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더 특히나. 근데 이제 사실 정확한 증거는 없었어요. 이게 부모님을 총으로 죽였다고 하는데 그 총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정황상 자수도 했고 그래서 너가 범인이야 해서 이제 감옥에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 10년 있었는데 그 10년 뒤에 갑자기 용의자가 나타난 거예요. 이제 그때 이로움의 부모를 죽였던 총이 발견된 거죠. 이 범인한테서. 그래서 감옥에 넣어야겠다, 재판을 해야겠다 하고 이제 진행되는데 그때 김동욱 배우가 이제 이 용의자의 변호를 맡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얽히게 된 거죠, 일이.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김동욱 배우, 그러니까 한무영 변호사랑 이로움이라는 애가 예전에 퀴즈쇼에서 만난 적이 있던 거예요. 물론 이로움은 모르겠지만 한무영은 정확히 알고 있는 거죠. 이 이로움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 거라는 거를 알고 있어서 이렇게 알고 있는데 티는 안 내요. 그래서 혼자만 알고 있어요. 근데 이로움은 모르니까 얘 왜 이래 라고만 하겠죠. 아무튼 이 용의자, 아까 말한 용의자의 변호를 하다가 이제 원래 같은 경우는 변호사라는 게 내 편에 돼서 이제 변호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용의자가 누가 봐도 나쁜 놈이야. 그냥 거의 심심해서 죽였다, 죽이고 싶어서 죽였다 이런 느낌인데 이 변호사는 또 병이 하나 있어요. 과공감 증후군이라고 해서 어떤 사람의 일을 지나치게 공감해줘. 너무 공감을 잘해요. 공감 마스터야. 그래서 너무 공감한 나머지 이 용의자를 오히려 감옥에 넣습니다. 사실 말이 안 되지. 변호사가 내 변호하다 말고 내가 나쁜 놈이에요 하는 게 사실 그러면 안 되지만 녹음을 해가지고 이 사람을 폭로해서 여론을 안 좋게 만들어 버립니다. 여론은 장사 없죠. 그래서 천우희 덕분에 풀려나요. 이로움은 풀려나게 됩니다. 근데 이로움이 이제 억울하게 10년 동안 갇힌 거잖아요, 감옥에. 그래서 국가 상대로 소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소송의 변호인을 한무영으로 하게 됩니다. 당연하지. 이로움 입장에서는 자기를 도와줬으니까 이번에도 도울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한무영 변호사를 쓴 거죠. 근데 한무영이 주변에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이 이로움이라는 사람이 엄청 나쁜 거예요. 그 감옥에서도 노란 딱지를 했다고 하는데 노란 딱지가 항상 사고 치는 사람을 노란 딱지로 해나 봐요. 그래가지고 항상 노란 딱지고 완전 사이코패스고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라고 하니까 한무영도 이상한 거야. 아, 용의자가 진짜 용의자가 아닐 수 있겠구나. 심지어 용의자한테 영치금이라고 하죠. 감옥에서 쓸 수 있는 돈. 그게 바로 입금이 돼요. 그러니까 누가 이 사람을 일부러 보낸 게 아닌 이상 너무 이상하잖아요, 정황이. 그래서 한무영이 이로움도 의심하게 됩니다. 또 아니나 다를까 이로움은 진짜 나쁜 사람이더라고요. 경찰을 사칭해서 이제 명품 같은 거를 대여하는 곳에다가 거짓말을 쳐서 무단으로 가져가고, 그 옷으로 이제 도박하는 곳에 가서 다른 사람들 약간 거짓말을 해서 또 그 돈으로 도박을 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나쁜 짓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시청자로 하여금 또 헷갈리게 만들어. 이게 얘가 진짜 나쁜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근데 저 뒤편에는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아. 나중에 간호사로도 위장하는데 간호사는 호스피스에 있는 아버지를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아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누군가를 죽이려고 했어. 그런 걸 보고 보면은 이제 진짜 이로움이 진짜 좋은 사람인가 진짜 그냥 나쁜 사람인가 헷갈리게 하는 거죠. 이런 데서 약간 재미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로움은 완전 감정이 없는 사이코패스, 그리고 변호사는 과공감 증후군. 그래서 한 명은 공감을 너무 못하고 한 명은 공감을 너무 잘해. 그래서 이런 두 사람이 만났다는 것 자체가 되게 상대적인 사람 만났으니까 그 안에 케미도 있고, 또 천우희 배우가, 그러니까 이로움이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을까, 어떤 것 때문에 부모를 죽였을까, 죽이지 않았다면 왜 그런 누명을 씌웠을까라는 그런 재미를 찾아가는 것도 하나의 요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천우희 배우를 진짜 잘 캐스팅한 게, 천우희 배우가 가만히 있을 때는 진짜 차가워. 어르닥 너무 와, 감정이 없나랄 정도로 차가운데 살짝만 웃어도 엄청 밝게 웃거든요. 이런 상반되는 표정 차이가 진짜 사이코패스면서 사기꾼인 역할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천우희 배우 얼굴을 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배역을 찾은 것 같아서 팬으로서도 기쁩니다. 보통 한 드라마에서는 한 가지 역할만 보는데 이 한 드라마 안에서 여러 가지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또 재밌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김동욱 배우는 사실 신과 함께에서나 봤는데 그때는 되게 약간 좀 살짝 뭐랄까 까불까불한 이미지가 좀 강했어요. 약간 가벼운 이미지? 근데 이번에는 조금 차가운, 냉정한, 평화로운 변호사 역할을 하다 보니까 조금 몰입이 안 되는데 이거는 뭐 나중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또 윤박이라는 배우분이 나오는데 고요한이라고 보호관찰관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게 묘하게 말투가 특이해요. 그래서 아, 저게 사투리야, 뭐 외국어야, 약간 인터넷 용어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게 말투가 뭐지 싶었는데 처음에 조금 엥 뭐야 그랬는데 점점 빠져들더라고요. 약간 감초 역할인 거지. 그 천우희 배우와 김동욱 배우 사이에 조금 재미 요소를 넣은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또 한 명이 되게 외국어를 잘하는 분이 나오는데 사실 비중이 작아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나름 메인급의 조연인 것 같습니다. 정체가 나오겠죠. 또 천우희 배우를 도와주는 역할로 영진님인가? 길복순에서 나온 분 계시는데 그분도 나오더라고요. 반갑더라고요. 이제 얼굴을 좀 익힌 것 같아요. 전에는 인간 수업 때 몰랐는데 길복순도 보니까 알겠습니다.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월화 드라마인데 다음 3, 4화도 좀 기대가 돼요. 네, 오랜만에 드라마를 좀 재미있게 보는 것 같아서 이렇게 후기를 남겨봅니다. 뭐 전문적인 리뷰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종종 이렇게 이러려고 하는 거니까 네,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